안녕하세요 여러분, 토익응급실입니다. 자, 정말 드디어 많은 분들이 그동안 댓글로 요청 주셨던 우리 길고 길었던 토익 알씨 알고리즘의 대미를 장식할 파트 식스에 관한 설명을 들고 오늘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사실 제가 학원에서 수업을 할 때부터 지금까지 쭉 느낀 거지만은 토익 공부 처음 막 시작했을 때는 파트 식스가 솔직히 말해서 별로 눈에 안 들어오는 건 맞아요. 그죠? 아니 뭐 이게 뭐 문제수도 뭐 총 백 문제 중에 열여섯 문제밖에 안 되고 이거 그냥 파트 파이브 공부하다 보면 뭐 저절로 해결되는 파트 아니야? 뭐 싶은 거의 뭐 이제 파트 파이브에서 세븐으로 넘어가는 톨게이트 정도의 역할. 그냥 해리포터에 나오는 그 호그와트 갈 때 거쳐가는 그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 그런 이미지잖아요. 맞죠? 자, 그런데 이 영상 보고 계시는 토익 공부 좀 오래 했다 하시는 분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짜 끝까지 해결 안 되는 파트는 의외로 뭡니까? 솔직히 파트 식스예요. 세븐도 있지만 식스가 진짜 끝까지 해결이 안 돼. 선생님, 솔직히 초보는 아니고 문법 공부 열심히 잘 해가지고 파트 파이브 뭐지 괜찮아. 막 많이 틀려도 한두 개야. 세븐? 아, 처음에 어려웠는데 선생님 유튜브 알고리즘 가지고 뭐 타점 잡고 뭐 이렇게 뭐 그 다음 문제로 풀고 뭐 이렇게 하니까 세븐도 많이 안 틀리는 것 같아. 근데 식스는 이거 뭐 이게 내가 파트 파이브처럼 해석을 아예 안 하고 풀라고 하니까 택도 없는 것 같고, 그럼 뭐 거의 뭐 네 문제 중에 세 문제 틀리는 것 같고, 아니 그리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세븐처럼 이거를 그냥 냅다 그냥 해석을 갈기자니까 이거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고, 이거 끝나고 나서 이제 답지 펼쳐보면 꼭 서너 문제 저이건 이거는 문법적으로 그냥 이래서 이게 정답인 뭐 이런 얄미운 문제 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딱지 나가지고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뭐 이러신 분들 많아. 자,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우선 파트 식스 알고리즘이 어떻게 풀려가는지 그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식스는 도대체 왜 존재하는 걸까요? 왜? 아니 선생님 뭐 똥딴지 같은 소리 하지 마. 나, 나, 나 바빠 선생님. 아, 아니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항상 출제자 시선에서 먼저 출제자 마음을 파악을 해야 이 파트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일종의 철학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모든 알고리즘이 뻗어나가는 겁니다. 우리 파트 세븐 알고리즘에서도 연계지문 알고리즘에서 제가 어떤 말씀 드렸습니까? 파트 세븐은 해석을 기반으로 한 맥락 파악을 잘 했는지 묻고 싶은 건데 출제자가 우리 옆에 앉아서 한 줄씩 해석을 시켜볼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경제성에 따라서 물, 문제를 여러 개 출제함으로써 지문 곳곳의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확률적으로 점검하기 위한 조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맞죠? 기억나시죠? 그래서 거기서 아, 문제의 정답 근거가 최대한 지문의 상당 부분에 걸쳐서 균일하고 균질하게 분포해야겠구나. 이중 삼중 지문에서 당장 문제에 안 쓰이고 넘어가는 부분이 있더라도 그건 나중에 연계 문제로라도 쓰겠구나. 왜? 출제자는 거기조차 물어보고 싶었으니까. 이런 알고리즘을 깨닫게 된 거잖아요. 맞죠? 파트 식스도 마찬가지야. 일단 이 파트는 도대체 왜 존재하는지 그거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 잘 들으세요. 절대 파트 식스는 파트 파이브처럼 풀리지 않습니다. 별표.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요. 저는 파트 파이브 알고리즘 설명할 때 파이브에선 진짜 해석하지 마세요 뭐 이런 얘기 정말 강조 많이 드렸어. 자, 근데 식스에서는 제 태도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거는 해석이 당연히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파트야. 여기부터는 독해 영역의 시작이에요. 엄연히. 그렇다 보니까 해석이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해석만 하는 게 아니고요. 우선은 내가 글을 읽어보면서 맥락을 파악하기를 할 건데 파트 오처럼 문법적으로 빨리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군데군데 나오긴 할 겁니다. 그거는 몇 개 받아 먹겠다. 요 정도 태도가 적절한 것 같아. 칠과 오의 성격이 적절히 반씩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뭐 해야 돼? 해석을 하긴 해야 돼. 그런데 중간중간 요런 문제들은 문법적으로 빨리 풀 수 있다라고 그런 것들만 받아 먹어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파트 식스는 크게 보면 세 가지의 문제 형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냥 파트 오랑 똑같이 생긴 문제들이 있어요. 파트 오 문제 어떤 거 있었습니까? 선지가 다 똑같이 생겼을 때 문법으로만 푸는 문법 문제 뭐 이런 거 있었고, 그리고 선지 품사는 다 똑같은데 그냥 완전 생판 다른 명사 네 개 적어놓고 형용사 네 개 적어놓고 부사 네 개 적어놓고 이런 거 그냥 어휘 문제를 불렀고, 전치사 접속사 하나라도 있으면 전전 문제를 불렀고, 맞죠? 그죠? 자, 그런데 파트 오처럼 생긴 문제들이더라도 파트 식스에서는 그렇게 풀리지 않을 때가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낮게 잡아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야. 보통 솔직히 말해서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파트 오처럼 안 풀려요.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느 정도는 해석이 들어가야 됩니다. 왜냐? 만약에 파트 식스에 있는 파트 오처럼 생긴 문제들이 진짜 파트 오처럼 해석이 없이 풀려. 예를 들어서 문법 문제 싹 다 해석 없이 풀리네. 그리고 어휘 문제라 하더라도 형용사 어휘 문제는 뒤에 명사랑 어울리지만 보고, 명사 어휘 문제는 동사나 형용사랑 어울리지만 보고 이러고 그냥 파트 오처럼 풀린다면은 왜 뭐하러 굳이 돈을 들여가지고 파트 식스를 따로 할당을 하나 해가지고 거기에 뭐 출제를 더하고 하겠습니까? 그냥 열두 문제를 파트 오에다가 더 밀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출제자는 이티에스는 절대 비합리적인 하- 짓을 하잖아. 얘네 사기업입니다. 엄밀히 따지면은. 그래서 무조건 파트 식스는 파트 오와는 다르게 풀린다는 생각을 일단 깔고 들어가셔야 돼. 그 중간중간에 어? 이게 웬 떡이야? 이건 진짜 파트 오처럼 풀리네. 이런 것들은 그냥 받아먹는다 정도의 태도일 뿐이지 일단 어떤 태도를 견지하고 있어야 돼? 아, 해석 들어갈 수 있겠다. 오케이, 해석 들어갈 수 있겠다. 잘 들으십시오. 파트 오의 문법 문제, 전전 문제, 어휘 문제 이렇게 세 종류 있었죠. 맞죠? 문법 문제는 일단 첫 번째 접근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오십 대 오십의 확률이거든요. 첫 번째로 먼저 접근을 할 때는 파트 오 문법 문제처럼 접근을 해야 돼. 그게 어떤 말이야? 파트 오에서 전치사, 접속사, 동사 이런 거 찾아가지고 빈칸 앞에 제일 가까이 있는 전접동 찾으면 그 앞에 슬래시, 빈칸 뒤에 제일 가까이 있는 전접동 찾으면 그 앞에 슬래시. 이 말 이해 안 가면 파트 오 알고리즘 안 보신 거니까 그거 먼저 보고 오십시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슬래시가 나오면 요 사이에만 보고 수식어의 순서 따져서 뭐 명사 앞이라면 형용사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문법 처리했잖아요. 그죠? 근데 안 될 때도 많아요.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이야. 그럴 때는 어떻게 들어가야겠어? 어느 정도 해석이 들어가야 돼. 이해되십니까? 자, 전치사 접속사 문제 제가 가장 사랑하는 문제인데요. 왜냐면 얘는 파트 오랑 접근이 동일해. 아, 별표. 어, 얘만큼은 파트 오랑 똑같은 접근 방식을 띠고 있습니다. 선지에 전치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달라질 게 없어. 식스라 해가지고 뭐 전치사 뒤에 명사구가 안 오고 접속사 뒤에 문장 안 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맞죠? 똑같이 뒤에 명사구 오면은 전치사만 선지에 남기고 문장 오면 접속사만 선지에 남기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랑 똑같이 전치사들끼리 남아있을 때는 해석보다 먼저 용법을 따져보는 거고, 용법이 뭐 파트 식스에서 바뀌고 그러지도 않아요. 시점 전치사는 뒤에 시점 와야 되고 위치 나타내는 전치사는 뒤에 위치 와야 되고 뭐 똑같습니다. 접속사는 파트 오에서부터 제가 접속사들끼리 남았을 때 어쩔 수 없이 맥락 따져야 되니까 앞문장 뒷문장 해석으로 연결 지어봐야 된다 그랬죠. 그죠? 똑같아. 전치사 접속사 문제만큼은 파트 식스가 파트 오랑 접근 방식이 똑같습니다. 자, 어휘 문제 답도 없습니다. 식스에서 나오는 어휘 문제는 있잖아요. 오랑은 완전히 결이 달라. 어떤 식으로 다르냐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파트 파이브에 eat, 먹다라는 동사 뒤에 나보고 빈칸을 채워보래. 그럼 선지가 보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선지 A 정답입니다. 선지 A 붕어빵 이러고 적혀 있어요. 먹을 수 있죠, 그죠? 어, 선지 B 인형 못 먹죠, 그죠? 선지 C 벽돌 점점 더 가관이죠, 그죠? 선지 D 집 막 이따구로 적혀 있어. 당연히 앞에 동사랑 어울리는 거, 동사의 목적으로 쓸 수 있는 거는 붕어빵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간단하게 풀 수가 있었어. 파트 파이브에서는 그 정도로 충분했죠, 맞죠? 솔직히 말해서 식스는 이런 식으로 선지가 배열이 돼. 먹다 뒤에 쓸 목적어로 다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적어놔요. 오케이? 혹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나는 어디로 간다라고 했을 때 뒷부분에 go to의 뒷부분 빵구에 진짜 다 갈 수 있는 장소 명사 같은 것들을 적어놔. 이런 게 파트 파이브와 식스의 차이점이야. 어쩔 수 없이 식스에 나오는 어휘 문제는 파트 파이브처럼 생겼다고 해도 절대 그렇게 안 풀릴 때가 구십구 퍼센트니까 그냥 해석을 해준다. 앞에 맥락을 기반으로 여기 자리에 어떤 명사가 들어가는지, 앞에 내용을 받아줄 만한 명사가 뭐가 적절한지 이거를 맥락을 따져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허심탄회하게 받아들여야 돼. 어쩔 수 없는 거야. 자, 여기서 팁이 하나 있습니다. 파트 파이브 문법 문제 중에 제가 파트 파이브 알고리즘에서 문법 라인의 가장 밑에 팁하고 뭐라 적어놨습니까? 선지에 선지를 딱 봤을 때 어? 이거는 보통 문법 문제랑 좀 다른데 어떤 점이 달라요? 보통의 문법 문제는 명사 하나, 형용사 하나, 부사 하나, 동사 하나 이렇게 선지를 최대한 흐트러뜨려 놓는데 선지 품사를 최대한 다양하게 놓는데 어떤 문법 문제들 같은 경우에 거의 다 동사거나 혹은 동사 관련 선지들을 넣어놓는 경우가 있어. 오케이? 혹은 네 개 다 동사 선지일 때도 되게 많죠. 그죠? 그때 보통 우리 어떤 흐름으로 문제를 풀었냐면은 일단 영 단계 빈칸 자리가 동사 자리라고 확신이 들었을 때 선지의 동사 아닌 놈들을 소거를 먼저 하고 일 단계 그 다음에 뭐 한다 그랬어요? 목적어 유무에 따라 능수동 판단을 하고 목적어 있으면 능동, 목적어 없으면 수동이 정답이죠. 그죠? 이 단계 수일치를 주어에다가 해주고 삼 단계 여러분들이 파트 파이브에서 맨날 먼저 하고 싶어하는 시제 판단은 왜 마지막에 한다 그랬습니까? 괄호치고 얘는 항상 해석이 필요하기 때문이야. 맞죠? 그죠? 자, 그런데 잘 들으세요. 식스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어. 다시 말해서 동사 자리 문제고 선지에 다 동사밖에 없는 이런 문제가 나왔어. 선생님, 똑같겠네. 능수동 판단하고 수일치하고 마지막에 시제하면 되겠네. 식스는 기본적으로 뭘 묻는 파트라 그랬어요? 해석을 통한 맥락 파악을 물어보고 싶은 파트야. 세븐만큼 본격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부터 독해 영역의 시작이야. 그러면은 동사 문법 문제가 나왔을 때 식스에서는 무조건 구십구 퍼센트 시제 판단까지 밀어붙일 때가 많아요. 별표. 왜 그럴 수밖에 없겠어? 출제자는 여기에서 여러분들 능수동 수일치 물어보고 싶은 거 아니야. 왜? 그럼 해석 없이 끝나잖아. 이해되시죠? 보통 식스에서 동사 문법 문제는 어디까지 가야 된다? 어차피 시제까지 가야 되니까 처음부터 해석을 하는 게 시간을 차라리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파이브에서는 절대 나오지 않는 두 종류의 패턴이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 접속부사에다가 동그라미 별표 쳐주시고요. 접속부사는 파이브에서는 절대 낼 수 없는 문제였어. 왜? 접속부사는 접속사랑 다르죠. 그죠? 예시 들었던 거 똑같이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파트 파이브 알고리즘에서도 이 두 개 가지고 예시를 들었었는데 but이랑 however 동의어 절대 아니야. 품사가 달라. but은 앞 접속사기 때문에 앞에 문장 나오고 온점이 안 찍힙니다. 왜? 앞문장이랑 뒷문장을 but을 통해서 그냥 하나의 문장으로, 거대한 문장으로 이어버린 거잖아요. 맞죠? 근데 however는 but이랑 똑같은 앞뒤 문장이 존재를 해도 앞에 문장에 온점 가차없이 찍힙니다. 왜? 접속사 아니니까요. 그죠? 그리고 however의 H는 새로운 문장의 시작이니까 대문자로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however 접속부사 쓰고 나서 으레 콤마까지 찍고 새 문장 출발한다 그랬어. 다시 말해서 접속부사는 앞에도 문장 하나 뒤에도 문장 하나 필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단일 문장 출제해야 되는 파트 파이브에서는 절대 정답으로 낼 수가 없다 그랬죠. 이해되시죠? 접속부사는 파트 식스에서는 절대 날리면 안 되는 놈이야. 왜? 파트 식스에서는 실제로 문제 보다 보면은 선지 네 개 다 접속부사인 오로지 접속부사만을 위한 문제들도 출제를 하거든요. 접속부사는 파트 식스의 꽃이야, 꽃. 그래서 선지에 일단 접속부사들만 있는 문제들이 있고요. 어? 전치사 접속사도 같이 낑겨 있는 문제들이 있어. 이렇게 두 가지가 접근 방식이 조금 달라집니다. 자, 잘 들으세요. 만약에 있잖아요. 전치사 접속사도 같이 낑겨 있어. 이게 만약에 파트 파이브에 나왔다면 접속부사 바로 버렸을 거야. 왜? 아까 말씀드린 그 이유 때문에. 파트 파이브는 접속부사 선지는 그냥 버려버리는 대상이지. 근데 식스에선 얼마든지 접속부사가 빈칸 자리 정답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맞죠? 선생님, 그러면 해석을 할까요? 아니지. 전치사 접속사 접속부사 자리가 다 문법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그 특징 먼저 고려를 해줘야겠죠. 그죠? 잘 들으십시오. 여기다가 별표 백만 개 치세요. 이 알고리즘 전체에서 거의 투탑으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접속부사 자리 규칙 지금 당장 외웁니다. 자, 빈칸 자리가 만약에 접속부사잖아요. 아까 however 가지고 예시 들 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접속부사 앞에 반드시 뭐가 보여야 돼? 당연히 온점 보여야 돼. 맞죠? 왜? 앞에 문장 여기서 끝났을 테니까 빈칸 앞에 당연히 온점이 보여야 되고요. 콤마에다가 별표 백만 개. 접속부사를 상징하는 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전치사 쓰고 바로 뒤에 콤마 찍어요? 안 찍죠, 그죠? 접속사 쓰고 바로 뒤에 콤마 찍어요? 안 찍죠. 바로 뒤에 콤마 나오는 거는 전치사 접속사 말고 접속부사밖에 없습니다. 이 빈칸 바로 뒤에 반짝반짝 빛나는 콤마는 아, 여기가 접속부사 자리 맞아. 너 여기 접속부사 넣으면 돼 라고 알려주는 일종의 신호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해되시죠, 그죠? 선생님, 만약에 아니면 어떻게? 자, 아니면 있잖아요. 그때는 전치사 접속사 문제로 바뀌는 거예요. 접속부사 자리 아니니까 접속부사 선지에서 다 제거해버리고 그때는 파트 파이브의 전치사 접속사 문제처럼 풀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뒷부분에 명사구면 전치사, 문장이면 접속사 요렇게. 자, 근데 접속부사 자리가 맞아. 혹은 애초에 선지다 선생님 접속부사로 통일돼 있어서 이거 뭐 자리 규칙 따질 필요도 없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접속부사 뜻 가지고 하나하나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접속부사는 크게 보면은 총 네 개의 카테고리로 나뉩니다. 별표 하나씩 별표. 첫 번째 카테고리는 뭐가 있냐면요. However, 그러나라든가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든가 어, in other hands, 반면에라든가 이런 식으로 앞문장과 뒷문장이 서로 이렇게 역으로 접하는 역접의 접속부사들이 있습니다. 제 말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앞문장 뒷문장 내용이 흐름이 꺾이는 것들. 오케이? 두 번째 뭐가 있냐면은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refore, 그러므로. 이것들 뭡니까? 앞에 문장이 원인이고 뒤에 문장이 결과가 나와야 되는, 그래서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인과 접속 부사들이 있습니다. 맞죠? 그죠? 자, 세 번째로 추가가 있어. 추가는 그냥 앞에 문장 했던 말, 그냥 비스무리한 문장이 뒤에 문장에도 또 나오는 거야. 예를 들자면은 나는 붕어빵을 좋아한다. 또한 나는 여름철에는 사과도 좋아한다. 아, 뭐 아니면 수박도 좋아한다. 이런 식으로. 뭐 예시를 들자면은 furthermore이라든가 아니면 besides 게다가라든가 in addition이라든가 뭐 이런 놈들 있겠죠. 그죠? 자, 역접 인과 추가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냥 싸그리 다 기타에다 처박습니다. 저는 팁 별표. 구십 퍼센트의 정답 있잖아요. 자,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구십 퍼센트의 정답은 역접 인과 추가 카테고리 이 세 개 중에서 나옵니다. 별표. 백 퍼센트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토익은 무조건 효율 싸움이 중요하거든요. 당연히 어떨 때는 역접 인과 추가 아닐 때도 있지. 정답이 거기 아닐 때도 있지. 근데 일단 선지에 역접 인과 추가인 놈들 먼저 우선순위로 따져 주셔야 돼. 이해되십니까? 자, 그리고 역접 역접 안에 있는 카테고리에서 접속부사들끼리 조금 조금씩 쓰임 다를 수 있지. 인과 안에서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지. 추가 안에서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지. 근데 일단 접속부사는 카테고리 싸움이기 때문에 접속부사 문제가 나왔다. 그럼 앞문장 읽어보고 뒷문장도 당연히 읽어봐야 돼. 앞뒷문장 당연히 읽어봐야 돼. 연결 따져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이 선지에 있는 그 미시적인 뜻 가지고 싸우지 마시고요. 어, 앞문장 뒷문장 꺾이네. 선지에 역접만 남겨야겠다. 앞문장이 원인인데 뒷문장이 결과네. 그럼 인과 남겨야겠다. 앞문장 뒷문장에 했던 소리 또 하고 그냥 비슷한 문장 들어있네. 추가 남겨야겠다. 요렇게 들어가셔야 돼. 만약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기타 중에 뭐 예시를 드는 상황이면 for example이라든가 뭐 이런 거 정답 될 수 있겠지만은 일단 뭐라고요? 역접 인과 추가 먼저 우선순위로 대접해 주셔야 돼. 이해되시죠? 그죠? 접속부사 자리는 앞에 온점 뒤에 콤마 보여야 된다. 반드시. 문장 삽입. 자, 이거는 이게 식스가 오와 칠의 성격을 적절히 섞은 파트라는 게 여기서 여실히 드러나는 거야. 칠의 디엔에이가 어디에 묻어 있는 거야? 식스의 문장 삽입으로 표현이 되는 거야. 문장 삽입은 식스에도 들어있지만 칠에도 들어있죠. 그죠? 차이점은 뭐밖에 없어? 식스의 문장 삽입은 삽입될 위치가 한 군데고 빵꾸 위치가 한 군데고 삽입 후보 문장이 네 개야. 선지가 네 개야. 그런데 칠에서는 삽입 후보 위치가 빵꾸 위치가 네 군데고 삽입될 문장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차이만 있을 뿐이지 기본적인 접근 방식은 밑에 있는 박스 똑같아요. 자, 잘 들으세요. 진짜 잘 들으세요. 문장 삽입을 할 때 A, B, C, D 선지 하나씩 따지는 거 아니야. 무조건 어떤 거 들어있는 선지도 먼저 따져야 되냐면 대명사에다가 별표 백만 개. 자, 대명사는 반드시 앞에 뭐가 있어야 돼요? 앞에 그 대명사를 받아줄 일반 명사가 존재해야 그러고 나서 대명사를 쓸 수가 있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혹은 딱 하나의 명사 혹은 명사구로 표현이 안 되더라도 앞에 이 대명사를 받아줄 만한 어떤 내용이 존재해야 그거를 그것이라든가 그들이라든가 이런 대명사로 받을 수가 있는 거겠죠. 당연히 여러분들 알고 있는 대명사 혹시 제가 몰라가지고 불안해서 적어는 놨지만은 선지에 만약에 대명사가 보여. 예를 들어서 선지에 it이 있어. 그것은 이래. 아니, 도대체 그것이 뭔데? 이 생각 먼저 여러분 해주셔야 돼. 앞에 문장에서 바로 뭐 찾으러 가야 돼? 그것을 받아줄 만한 단수명사 찾으러 바로 가셔야 돼. 이해되시죠? 그죠? 자, 만약에 대명사 같은 게 없어. 그러면은 이순위 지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게 뭐가 있냐면, 선생님, 그거 무슨 말이에요? 이 this죠, 그죠? 저 that이죠, 그죠? 이 그 저에서 그는 도대체 누굴까요? the야, the. 어, the예요. 정관사 the는 부정관사 a나 an이랑 달라. the는 해석이 되는 관사야.
The apple 하면은 an apple이랑은 완전 뜻이, 뜻이 달라. An apple은 뭡니까? 그냥 불특정한 사과 하나 의미하는 건데 the apple이라고 정관사 the라고 쓰잖아요. 그러면 얘는 그 특정한 사과, 그 사과라고 엄연히 그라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관사가 붙었을 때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이 순위로 밀어놨지만 정관사 the는 일종의 지시 형용사와 비스무리한 역할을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 집, 그 사과, 그 후보자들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죠? 그래서 일 순위로는 무조건 대명사 들어있는 선지를 먼저 찾되 만약에 대명사 들어있는 선지가 한 개도 없거나 대명사 들어있는 선지가 일단 먼저 보긴 했는데 도저히 맥락이 안 맞아. 그러면은 이 순위로 정관사 the가 들어있는 선지를 마치 대명사 선지처럼 후보로 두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죠? 특수부사 오십만 개 별표. 특수부사가 뭐냐면요. 이건 그냥 제가 붙인 이름이고요. 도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들으세요. 만약에 내가 삽입할 문장이 나는 짜장면도 좋아해 라는 문장이야. 자, 그럼 앞에 문장은 반드시 어떤 내용 들어가야 돼? 나는 일단 짜장면 말고 뭐를 좋아한다 라는 내용이 선행이 반드시 돼야 돼. 그래서 이거를 반드시 잡아야 되는 특수부사 딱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말에서 나도, 짜장면도 이런 식으로 도에 해당하는 부사 뭐가 있냐면 딱 세 개 외우십시오. 토익 초빈출 also 별표, too 별표, as well 별표. 이 중에서 also는 문장 중간에 들어갈 때가 많고요. too나 as well은 문장 맨 끝에 들어갈 때가 많은데 뭐 상관없어. 문장에 만약에 선지에 A, B, C, D 중에 대명사나 also, too, as well이 보이는 선지가 있다. 무조건 걔네 먼저 우선순위로 두셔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있어. 그러면 있는 선지가 뭐라고요? 무조건 일 순위 정답후야. 여러분, 만약에 여기 초보자분들 계시다면 솔직히 말해가지고 네 개 선지 중에 하나에만 그런 게 있잖아요. 거의 그거 찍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 정답 확률이 있을 만큼 이거 진짜 강력합니다. 진짜 강력합니다. 문장삽입이 어찌 보면 식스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잖아요. 이거 문장삽입 하나 푼답시고 눈 감았다 뜨니까 막 일 분, 이 분 지나가 있고 막 시간 밀리고 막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특히 초보자라면 더더욱. 무조건 그래서 어떤 선지 먼저 살펴보셔야 돼? 대명사나 특수부사, 나도에 해당하는 요 세 가지 부사 들어있는 선지 먼저 찾아보셔야 돼. 그렇다고 덜컥 고르면 그건 초보자분들에 한해서만 허용이 되는 거고 중수 이상일 경우에는 앞에 내용에서 앞에 문장이나 앞에 내용에서 반드시 뭘 찾아야 돼? 그 대명사나 나도 짜장면도에서 그 앞에 내용에 받아주는 말을 찾아줘야 돼. 대명사가 있었다면 그걸 받아줄 만한 내용 혹은 받아줄 만한 명사를 찾으셔야 되고요. 반드시 그게 존재해야 되고 나도, 너도, 짜장면도 이런 특수부사가 들어있었다면 나는 짜장면도 좋아해. 어, 그럼 앞에 문장에 나는 일단 뭘 좋아해라는 내용 이렇게 받아주는 말이 존재하는지 그걸 찾으셔야 돼. 있다 그러면 거의 그냥 구십구 퍼센트 걔가 정답이야. 이해되십니까? 자, 없다면은 그때는 솔직히 말해서 고난도 문장 삽입이에요. 고난도 문장 삽입에 관해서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또 한번 진하게 다뤄드리긴 하겠죠. 문장 삽입만 가지고 영상 하나 또 찍을 수 있거든요. 그때 좀 진하게 다뤄드리긴 하겠지만 일단은 요 정도로 기억합시다. 기억합시다. 만약에 대명사도 없고 정관사도 없고 특수부사도 없어. 내가 잡을 게 도저히 없어. 그러면 문단의 통일성이라도 잡아보셔야 돼. 살포시 별표. 통일성 선생님이 뭐 나 중고등학교 국어 시간에 마지막으로 듣고 안 들어본 얘기인데 자, 제가 다시 핵심만 말, 말씀드릴게요. 통일성이 뭐냐면 하나의 문단에는 하나의 주제만 들어가야 된다. 이게 통일성이야. 자, 근데 토익에서는 어떻게 좀 쌈박하고 섹시하게 써먹을 수가 있냐면 잘 들으세요.
문장을 삽입을 할 때 이 삽입될 문장이 간혹 가다가 부정적인 문장인 경우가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그 부정적인 문장은 반드시 어디 들어가야 되냐면은 부정적인 문단에만 들어가야 돼요. 혹은 삽입될 문장이 누가 봐도 너무 긍정적이야. 근데 지문에 문단이 세 개 있는데 일 문단 부정적이고 삼 문단 부정적인데 이 문단만 긍정적이야. 자, 그럼 여기는 이 문단에 들어가야 돼. 오케이? 자, 문단의 통일성은 분위기도 통일성에 포함되는 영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문단에는 하나의 이야기, 하나의 주제만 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하나의 문단에는 하나의 통일된 분위기만 연출돼야 되는데 내가 삽입할 만- 문장이 만약에 부정적이잖아요. 그럼 무조건 부정적인 문단에만 들어가야 돼. 오케이? 문장 삽입 고난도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한번 별도의 영상을 하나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파트 육 알고리즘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요. 선생님, 나 파트 육 선생님이랑 같이 좀 더 풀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고정 댓글이랑 설명란에 링크로 남겨놓은 제 인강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시면 많은 도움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그럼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도와드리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